자, 이번 시간에는 슬라이드 네 번째 표 슬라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목부터 쓸게요. 제목 쓸 때는 지읒 한자 눌러서 펼쳐준 다음에 2번 찾아가지고 넣어주면 되겠죠. 디지털 한 칸 띄고 디지털 미디어의 특징이라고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일 먼저 여기 1, 2, 3번이라고 돼 있는데 이 표를 먼저 만들어 줄게요. 이 표를 먼저 만들어 줘야지 나머지 도형들도 맞춰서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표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도형을 위에 있는 도형, 왼쪽에 있는 도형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표를 만들 건데 우리 텍스트 슬라이드 만들었을 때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하십시오. 가운데를 보면 아이콘 6개가 나올 거예요. 이 상태에서 첫 번째 표 삽입이라고 써져 있는 아이콘을 클릭해주면 표 삽입 탭이 하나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열 개수는 하나, 둘, 세 개, 행 개수는 하나, 둘, 세 개. 그러면 3, 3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표를 만들어서 위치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방법이 있고 만약에 이 행열이 좀 헷갈린다 싶으면 삽입 탭에 들어가서 표를 눌러주면 모양을 비슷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아이콘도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이용해 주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글을 먼저 한번 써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글을 다 썼으면 글자 정렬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선택을 해주고 홈 탭에 가서 가운데 정렬을 해주고요. 자, 상중하 정렬도 해줘야 돼요. 상중하 정렬도 같이 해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단락 그룹에 보면은 홈 탭에 단락 그룹에 가보면 텍스트 맞춤이라고 써있는 게 있을 거예요. 텍스트 맞춤을 눌러서 중간 맞춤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정렬을 마쳤으면 슬라이드 4에 표 슬라이드 4번 문제에 3번에 보게 되면 표 스타일은 테마 스타일 강조 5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선택해서 바꿔줄게요. 디자인 메뉴에 가서 표 스타일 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강조 4네요. 그 오른쪽을 볼까요? 그러면 강조 5라고 되어 있겠죠. 자, 이거를 먼저 표 스타일 강조 5를 눌러줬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글자 편집을 해주도록 할게요. 홈 탭에 들어가서 글자는 여기 글꼴 돋움 18이라고 써져 있는 이거를 이용해서 바꿔주시면 되는데 도형에 있는 글자도 마찬가지로 글꼴 돋움 18포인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전체 선택해서 돋움 엔터. 크기는 18. 자, 가만히 보니까 글자가 여기 흰색으로 돼 있죠? 마찬가지로 바꿔줘 볼게요. 글자는 검정색.
글자는 검정색. 이것만 진하네요. 진하게가 돼 있는데 전체 선택해서 진하게를 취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표 편집은 끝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도형을 만들어 줄 건데, 뒤에 있는 도형부터, 항상 뒤에 있는 도형부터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도형을 만들어 주라고 했었죠. 자, 삽입에 들어가서 도형 모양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기본 도형에 배지라는 도형이 있을 겁니다. 기본 도형에 있는 배지. 선생님이 이렇게 항상 뒤에서 그려줍니다. 그래서 도형을 만들 때 이렇게 뒤에서 그려주면 딱 알맞게 그릴 수 있어서 뒤에서부터 그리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도형을 그려주고 가만 보니까 문제를 좀 볼게요. 자세하게. 자, 여기 윤곽선이 그려져 있죠. 근데 지금 쌤이 만든 거는 윤곽선이 그려져 있지 않아요. 우리 기존에 목차 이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도형 만들 때 편집이 그 도형의 윤곽선이 없었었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지금부터 다시 윤곽선을 넣어주고 도형의 윤곽선을 검정색으로, 그리고 두께는 4분의 3으로 맞춰주고, 이 상태에서 다시 기본 도형으로 설정을 해주면 앞으로 도형을 그릴 때 윤곽선이 들어가게 되겠죠. 그렇죠? 이제 안쪽에 있는 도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각형 탭에 두 번째를 보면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이거를 선택해서 가운데만 이런 식으로 쭉 그려주고, 자, 이 노란색 조절점을 이용해서 쭉 당겨줄게요. 그러면 여기 있는 도형이랑 비슷하게 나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안에 있는 도형 색깔은 다 다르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색깔은 어떤 게 좋을까? 자, 색깔에 자꾸 고민을 하면 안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을 넣어 주시고 안에다가 정의라고 써준 다음에 이 정의도 마찬가지로 그냥 다 선택을 해서 복사 붙여넣기 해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도형을 다 만들어 줬고 내용만 조금 수정하면 되겠네요. 자, 내용은 장점, 단점이라고 써주고 전체 선택해서 글꼴은 아까 말했다시피 돋움, 그리고 색깔은 검정색 18포인트 됐죠? 그럼 위에는 끝났고, 자, 이제 아래 옆 왼쪽에 있는 도형을 그려야 되는데, 왼쪽에 있는 도형은 그라데이션을 이용해서 도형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라데이션을. 자, 삽입 탭에 들어가서 도형, 그리고 우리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이걸 이용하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 이 상태에서 온드 미디어, 온드 미디어. 자, 했으면 마찬가지로 이것도 돋움, 그리고 진하게.
자, 그렸으면 이제 그라데이션을 넣어줄 건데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서 도형 서식에 들어가 볼게요. 그라데이션 채우기를 눌러줘 볼게요. 자, 기본 설정색은 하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건 여기 중지점 3분의 1 지점이랑 중지점 3분의 3 지점을 제외하고 가운데 있는 중지점 3분의 2 지점을 클릭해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그라데이션 중지점 제거를 눌러주세요. 세 가지가 있으면 복잡해지니까 두 가지, 이 두 가지 중지점 1, 중지점 2만 남겨놓고 가운데 있는 거를 지워주시면 되는데 delete 선택하고 delete 키로도 지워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색은 임의의 색으로 하나 넣어주시고 맨 오른쪽은 항상 맨 오른쪽은 하얀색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닫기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도형이 들어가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컨트롤 shift 눌러주고 도형 위치, 도형 위치. 자, 글꼴 fade media, fade media, 아래는 earned media, 이런 식으로 작성해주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해주면 4번 문제도 쉽게 해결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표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도형을 만들어 주는데, 도형을 만들어 준 다음에 기본 도형으로 설정, 도형 하나만 선택해서 기본 도형으로 설정 눌러주면은 아까 쌤은 안 그랬는데 글꼴이랑 색까지 다 바꿔주고 난 다음에 기본 도형으로 설정을 눌러주면 글자 색이 검정색으로 돋움 18포인트까지 다 포함되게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시간을 단축시키려면 이런 걸 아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긋났네요. 네, 이런 식으로 잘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았고 다음 시간에는 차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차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